쌤아, 여기 사람 봐. 우와. 이게 샤밧인가요? 저기 가보자. 음악 공연하네. 엄청나네, 사람. 이거. 이게 뭐지? 우와, 쌤아, 이거 봐. 우와. 여기 뭐 있을까? 팔, 우와, 젬베도 있고. 귀엽다, 그지? 이거는 꼭 장구처럼 생겨, 장구. 그지? 장구라고 하, 한국 악기 있는데 그것처럼 생겼어. 팔찌도 많고.
이건 뭐예요?
기차길이야. 여기가 옛날에 예루살렘에 있던, 어? 처음으로 기차가 있었던 곳이야.
왜 없어요?
달려! 이게 샤밧이고 시작되는데 아주 이게 샤밧인지 마스크를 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만 마스크를 쓰고 있네요. 고마 같이 가라.
아빠 예쁜 색깔이다.
우와, 이스라엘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워야 이다.
들리다.
응.
쌤이는 뭐 먹고 싶어? 만약에 먹는다면?
아워야.
그거?
응.
수박? 아바티야?
난, 난, 봄이, 봄이는 이거. 아니오기야, 아니오기야. 나는, 나는, 아니오기야.
가자.
이거.
하지만 그걸 먹을 일은 없을 거야. 그지? 쌤아?
왜요? 네.
네, 슈퍼들도 있고. 로로 로노가
이건 뭐예요?
어, 오, 돌아간다. 우와.
이럴 줄 알았어.
쌤이 이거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니요, 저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돌릴 줄 알았어? 쌤이 저거 타도 안 무섭겠어? 저 위에 올라가도 안 무섭겠냐고.
쌤아, 어때? 탈 수 있겠어?
그러면 못 타요? 못 내려와요?
내려오지, 끝나면.
언제요?
와, 저기 기차도 있고.
어디?
저기 기차네. 저기는 서커스 하나?
어디 있어요?
여기 회전목마도 있고.
어디 엄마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엄, 엄마?
기차는 문이 닫아져 있네. 기차 한번 타볼까? 뭐 어디로 밖으로 도는데? 기차가 아니라 그냥 차네.
여기서 놀대, 여기 놀더라. 봄아 기다려, 봄아.
봄아, 이리 와.
멈춰.
오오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맞췄나? 설마? 물어보려고 했는데.
자전거도 있고. 삼십 분에 이십오 셰켈. 사람이 너무 많다, 그지, 쌤아? 다음에 시간 있을 때 우리 와서 기차도 타자. 쌤아, 여기 아이스링크 있는데 아이스링크가 뭔 줄 알아?
네, 몰라.
아이스링크가 뭐냐면 얼음이 있는 거야. 이거 봐, 눈이 있어. 이거 봐. 이거 보여? 예루살렘에 눈이 있어.
어디?
이거 봐. 예루살렘에 눈이 있어.
왜요?
어? 그지?
어디?
여기서 서 있어. 차 지나가면 보자.
그거만 뭐야 그거? 어?
따랑,
눈이야?
떨어졌다.
으! 어, 기차 온다, 기차.
차 소리다.
칙칙폭폭. 손 흔들어줘, 쌤이가.
<laughs> 귀여워, 얘.
손 흔들어줘.
만석이네, 만석. 아까 진짜, 아까는 한 두 사람밖에 안 탔는데.
다음에 우리 타자. 저기 가보자. 아이스링크 한번 봐보자. 우리 예루살렘 여기 아이스링크가 있다는 이런.
우와, 이거 눈이다.
눈이 있지?
네, 어떻게 눈이 있는 거예요?
그러게.
어떻게 안 녹아요, 저 눈이.
어떻게 눈이 안 녹을까?
몰라요, 저도.
그러게.
무거운 것 같아요. 햇빛,
우와, 되게 넓은데? 생각보다.
햇빛을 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아, 햇볕을 가려서?
네.
맞아, 그런 것 같아. 한번 보자.
어, 보자. 가격 보자. 한 시간에 육십칠 셰켈이네.